자, 우리는 어제 이제 하나님의 집에서 할렐루야에 대한 말씀을 살폈습니다. 오늘은 이제 가정의 복을 주심에 대한 할렐루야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제 두 가지의 집을 주셨습니다. 하나는 영적인 집, 하나님의 집, 성전의 집을 주셨고, 하나는 육적인 집, 이제 가정의 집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는 이 두 가지 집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시에서는 우리가 교회에 들어올 때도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믿음과 마음으로 우리가 들어와야 하겠지만, 우리가 집에 들어갈 때도 하나님 좋은 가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하셔서 집에 들어가고 나오시고, 또 집에 계실 때도 집안에서 가장 많이 해야 될 말은 바로 할렐루야, 아멘, 이런 거룩한 복된 말이 넘치는 가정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제 말씀 13절 보시면 이제 하나님께서 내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라고 그러셨어요. 자, 13절 우리 초반점을 합독합니다. 그가 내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그랬습니다. 그가는 하나님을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이제 믿는 사람들의 집을 이제 문빗장을 견고히 하길 원하신다 전해주십니다. 여기 이제 문빗장은 이제 집집마다 이렇게 집을 이렇게 잘 지키고 안전하게 보호하는, 크게 말하면 대문을 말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그 대문을 하나님이 지켜주심으로 그 집이 안전하게 또 이렇게 이제 평안한 가정이 되도록 지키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십니다. 유대인들의 가정에는 이제 그 문에 메주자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제 우리로 굳이 비교하자면 우리 옛날에 집에 문패가 있었잖아요. 그 문패는 사람의 이름이 딱 새겨져 있습니다. 옛날에 집에 귀하던 시절에 집을 하나 장만하게 되면 그게 얼마나 다들 좋아하시는지, 그래서 그 집의 가장의 이름을 문패를 딱 갖다 붙여서 이제 들어갈 때마다 이 집은 우리 집이다, 내 집이다, 어떤 그런 이제 든든한 마음으로 그렇게 들어갔는데, 요즘은 이제 아파트 세대가 되니까 그런 거 다 없어지고, 또 개인 집에서는 가끔 볼 수는 있기는 해요. 그래서 근데 유대인들의 집에는 이제 메주자라고 하는 이제 문패 같은 게 있습니다. 근데 그 메주자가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는데요.
이제 중요한 거는 그 안에 이제 뭐가 들었냐면 신명기 6장의 말씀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집을 보호하시고 축복하시며 라고 하는 이제 그런 게 말씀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런 그만큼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의 집들을 지키시길 원하신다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의 가정들을 소중히 여기시고 귀하게 보시고 복되게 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이렇게 축복하시는 가정을, 그 집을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귀히 여기고 복되게 잘 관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문이 열어놓으면 이제 밤에 이제 벌레도 들어오고 또 모기도 들어오고 그리고 어떤 경우는 뱀도 들어오고 그리고 도적도 들어오고 또 강도가 들어와서 모든 것을 다 이렇게 회파하고 사람을 생명을 위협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 문빗장을 지킨다고 이 의미는 하나님이 믿는 사람들의 가정의 집을 귀히 여겨서 그 가정을 안전하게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사명, 소명이기도 합니다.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가정을 주시고 그 가정이 안전하고 평안한 가정이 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이제 그 가정을 잘 지킬 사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에 들어가실 때마다 할렐루야 하면서 들어가시고, 또 가정 안에서도 또 할렐루야 하시고, 또 나오실 때도 또 하나님 이 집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잘 관리하시면 하나님은 그 가정을 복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13절에 보시면 후렴절입니다. 자, 합독합니다. 너의 자녀들에게 뭘 주셨으며 복을 주셨으며. 하나님은 또 우리 자녀들을 복 주기를 원하세요. 왜냐하면 그 자녀는 내 자녀이기 전에 하나님의 기업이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잠깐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맡겨주셨을 때 이제 가정에 네 가지 신앙의 기둥이 있는데, 첫 번째 믿음으로, 두 번째 기도로, 세 번째 말씀으로, 네 번째 사랑으로, 우리가 그렇게 그 자녀를 키우면 하나님은 그 자녀를 책임져 주십니다. 예, 그래서 이미 하나님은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자녀들은 태어날 때 하나님의 복을, 자기 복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너무 자식을 사랑한 나머지 자신의 개인의 소유물로 여기고 막 너무 간섭하고 너무 야단치고 너무 잔소리하게 되면 오히려 그게 역작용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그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법을 보이고 기도를 가르쳐주고 자녀들에게 믿음을 가르쳐주고, 아, 예수님을 믿는 것은 이런 거구나. 그 자녀들이 부모를 통해서 믿음을 배우지 누구한테 배울까요? 예.
그냥 자녀들을 그냥 교회만 탁 갖다 보내고 알아서 해. 그런 그게 방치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물론 교회에서도 신앙으로 잘 양육하고 또 가르쳐 주기도 하지만 그 자녀들이 믿음을 누구한테 배우나요? 그 부모한테 배우거든요. 예, 부모의 믿음이 진짜면 그 자녀들도 진짜로 아, 이렇게 믿는 거구나 그렇게 배우게 되는 거고, 그 자녀들이 누구한테 기도를 배우나요? 그 부모를 통해서 기도를 배우는 거거든요. 그 자녀들이 누구한테 사랑을 배우나요? 부모한테 사랑을 배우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자녀를 그렇게 성경 말씀대로 따라서 믿음으로, 기도로, 그리고 말씀으로, 사랑으로 그렇게 키우면 하나님 이미 그 자녀에게 뭘 주셨다? 복을 주셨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은 그 자녀를 복되게 하심을 그렇게 알려주시고, 저는 여러분들을 자녀를 볼 때마다 공부해라, 숙제해라, 돈 벌었냐, 뭐 했냐 이거보다도 입으로 할렐루야 하든지 아니면 마음으로도 자녀를 보면서 할렐루야 하든지, 하나님이 이 자녀를 축복해 주옵시고 믿음으로 잘 자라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기업 물을 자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자녀를 품고 사랑하면 하나님이 그 자녀를 지키시고 책임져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쨌든 저는 여러분들이 자녀를 볼 때마다 할렐루야 이런 말이 많이 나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가정의 복은 14절입니다. 자, 내 경내를 뭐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시고, 이 경내는 가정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가정이 평안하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것인지, 그래서 특별히 이제 아무리 좋은 집에 살아도 평안과 평화가 없으면, 또 아무리 좋은 가구가 있어도 아무리 훌륭한 그런 많은 것들이 물건이 있어도 가정이 평안과 평화가 없으면 그건 참 힘듭니다. 그런데 집은 좀 작아도 별로 세간살이는 없어도 가정이 평안하고 평화하면 그 가정은 복된 가정입니다. 오늘 410장이 우리가 불렀던 찬양 중에 평화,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그랬습니다. 정말 평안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가정이 평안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이 얼마나 시끄럽나요? 세상이 얼마나 불안하나요? 세상에 나가면 싸우는 소리도 많고 갈등의 소리도 많고 이런저런 잡소리들이 귀를 참 피곤하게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정에 들어오면 평안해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가정이 평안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에 오셔서도 평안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 경내를 뭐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시고.
자, 네 번째입니다. 먹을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십니다. 14절 후렴절입니다. 합독합니다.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불리시며. 그래서 여기 이제 밀은 양식을 이야기하죠. 우리가 먹을 것이 있다고 하는 것은 아름다운 일입니다. 가난을 경험한 세대들은 집에 먹을 것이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임을 압니다. 요즘 우리나라가 잘 살게 되면서 먹는 것에 대해서 젊은 사람들은 그렇게 많이 배고리를 하지 않아서 그렇게 귀한 걸 모르는 그런 청년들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그 보릿고개를 넘기신 분들은 집에 들어와서 먹을 것이 있다고 하는 것이 그건 아름다운 양식이고 그거는 든든한 일입니다. 매일매일 일용할 양식을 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감사할 일이며 할렐루야 해야 될 일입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문 가운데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기를 기도와 더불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의 가정에 기본적으로 먹을 것이 떨어지지 않고 항상 먹을 것이 있는 그런 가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성경은 이 외에도 오늘 본문 외에도 가정에 대해서 이제 많은 말씀을 주시고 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많은 말씀을 주시는데요. 특별히 시편 127편 1절에 보시면 자, 이렇게 딱 선언을 시작합니다. 가정에 대해서 하나님의 이제 statement인데요. Statement of the house라고 하는 가정의 선언문입니다. 자, 그 가정의 선언문이 이렇습니다. 따라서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뭐하다? 헛되다. 이 말은 결국은 가정을 지키시고 세우시고 축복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예, 부부가 가정을 세우는 게 아니라 우리가 열심히 하면 되지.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가정은 하나님이 지키시고 세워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특별히 2절에 보시면 후림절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 뭘 주시는도다? 잠을 주신다. 이 말은 시도 때도 없이 잠자라는 게 아니라 밤에 잠을 자야 할 때 평안해야 잠자거든요. 불안하고 두려우면 날밤새입니다. 네, 평안할 때 하나님이 잠의 복도 주시고, 그래서 가정에서 온 가족이 푹 쉬고 푹 자고, 그래서 잘 자야 우리가 또 에너지가 생기고 아침에 또 건강하게 일어나서 또 한날을 시작하는 것도 복입니다. 3절에 보시면 합독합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여호와의 기업이다. 이것은 누구의 자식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다. 이거를 우리에게 꼭 가르쳐 주시고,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을 지키시고 보호하셔서 가정에서 제일 많이 해야 될 말 어떤 말이라고요?
할렐루야, 아멘이라고 하는 말이 가정에 많이 이름 울려 퍼져서 하나님이 주신 가정의 복을 마음껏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